어디예요? 라벨이 밖에 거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그 지도에는 되게 많이 표시되어 있거든요. 열 몇 개 표시되는데.
여기 안에가 아니고요?
안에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편이었어요. 오히려.
이쪽이요?
예. 저는 처음에 이런 것도 생각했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두꺼워요.
그러니까 아, 맞다. 이거. 딱 이런 정도. 투명한 구성.
그러니까 사이즈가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달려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거 달아버리면 무거워가지고.
신길동 시장 있잖아요. 원단 시장.
네.
그거 막 옷 있는 건 보여주신 보내주셔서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신길동 그냥 원단 시장 이렇게 쳐보면 그 대각도 나오잖아요.
한번 가봅시다.
일단 쳐봐요.
샘플 다 공장에서 봐봤어요?
가봤는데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어요. 하피? 맞아, 하피인가?
네.
그게 있더라고요.
하피는 우리 이번 대마망 사용했던 그거잖아요.
네.
비건 레더.
아, 맞아, 맞아, 그거. 일단은 원단 한번 보러 가보죠. 그걸
첫 번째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요?
그 위에 것도 괜찮고.
아, 여기서 안 보였구나. 그 다음에 아까 이거. 가장 비슷.
같은 재질인가? 같은 재질인 것 같아.
샘플이요? 제가 오늘 짜고 제가 설계하고 하면은 일단 요번 주부터 들어간다 치면은 다음 주에는 샘플 나올 거예요.
그래도 3주차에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나올걸요? 그 정도면?
3주까지 샘플이 나와야지 마지막 주 2주 정도 본 다음에 그래야지 이제 낼 수 있거든요.
그쵸.
M03 데인저 V 톤 파기 컬러 나오셨다. 이 컬러는 저도 daily로 사용하고 있는 컬러예요. red지만 부드럽게 이 컬러는 저도 daily로 사용하고 있는 컬러예요. red지만 부드럽게 표현되는 이 발색.
너무 귀여워서 짜증나.
얼굴 말이야.
잘 나오지 않았어?
미친 사람처럼 나왔어.
아니야, 완전 증명사진처럼 나왔어.
앞머리 이거 치울까?
응.
약간 좀 이렇게 나와.
누나 근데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지?
왜?
좀 얼굴 부어있는 것 같아.
<laughs> 종아리도 부었어.
<laughs> 어. <laughs> 이런 건 또 잘 지켜.
맞아, 이런 나는 꼭 엽사가 진짜 이쁘게 나와. 그치?
<laughs>
실물보다 엽사가 더 이쁘게 나와. 옥상 가고 싶어? 얼만큼?
<laughs> 엄청 많이 나와. 누워. 현무 누워. 안 돼. 아직 배 안 빗었잖아. 현무야. 털 다 빗었는데 누워버리면 어떡해. 현무야. 안 돼. 아이고. <laughs> 오늘은 헤어 에디션 가발 브랜드 촬영 왔어요. 짜잔. 지금 FW 촬영 중이어서 옷이 조금 더워 보이네요. 다음에 제니 머리 붙인대요. 이제 헤어피스는 끝났고, 그것도 헤어피스인가? <laughs> 어쨌든 너무 조금 더워요. 이렇게 패션 업계에는 SS 할 때 FW를 준비하고 FW 할 때 SS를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더운 촬영이군요. 마지막 가발. 이거만 하면 끝난대요.
컷.
끝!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촬영이 끝났어요. <laughs> 머리 이쁜데 아깝다. 이거 저희 집까지 가서 떼주실 거예요? <laughs> 끝.
이거는 에즈온에서 보내주신 건데 이번에 제작하신 holder top이래요. 이 가방도 에즈온에서 보내주신 건데 귀엽네요. 약간 펑키한 느낌? 스트랩도 두 가지 들어있어. 이거는 유즈라는 데서 보내주신 원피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top이고 컬러가 이런 컬러. 약간 charcoal 컬러라고 해야 되나? 이거 원피스 입어보고 싶었는데. 이것도 유즈에서 보내주신 바지. 스트랩 부분은 이렇게 생겼고 이거는 바지가 연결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떼서 입을 수도 있고 반바지 형태로 아니면 붙여서 이렇게 긴 바지로 입어도 돼요. 끝단 부분에 저것처럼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거 귀여워. 언박싱 끝! 조용히 해. 더 조용히. 엉덩이 내려. <laughs> 엉덩이 내려. 유혹하는 거야? 누나를? 청소고양이가 아니야. 어구, 이뻐. 끝났어요.
<laughs> 어디가?